네, 어, 십사 년식 임펄트 모델입니다. 저희는 오버홀 작업하면서 점검하겠습니다. 먼저 지금 암레바 쪽에 여기 보는 바와 같이 현재 금이가 있습니다. 암레바 이거 교환하고요. 그리고 라인롤러 부분도 지금 현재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. 네, 어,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. 지금 안에 내부는 베어링이 총 세 군데가 상태가 좋습니다. 이 핸들 좌측이요. 소리 좀 많이 나요. 우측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센터 베어링. 이렇게 이제 베어링 세 군데가 지금 현재 상태가 안 좋고, 암레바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제 교환 작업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요 크로스 기어 부분하고 로타 부분의 베어링 또 같이 업그레이드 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어 부분은 뭐 크게 부식이나 스크래치는 없지만 전반적으로 균일하게 마모는 조금 있습니다. 예, 크로스 기어는 타고 넘은 흔적 없고요. 예, 암레바 교환했고요. 라인롤러 소음 없이 괜찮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예, 링 좋고요. 베어링 세 군데 하고요. 튜닝 교환됐습니다.